스마트폰 없이 어떻게 살았지? 한 게 엊그제 같은데 지피티 없이 어떻게 살았지? 할 정도로 특히 캐나다 와서 지피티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졌어요. 특히 이력서 쓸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요. 이력서용 영어 표현이 따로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 혼자 하기에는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. 왜 한국에서도 이력서 쓸 때 뭐 일머리 있음 이렇게 하기보다는 학습 능력 및 적응력이 뛰어남 이런 식으로 그 전용 표현이 따로 있잖아요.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지피티로 쓴 이력서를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. 지금 이제 이게 제 이력서인데요. 구십구 퍼센트를 거의 지피티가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일단 첫 번째로 형식을 물어봤어요. 이력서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, 연락처, 교육, 스킬, 내가 일한 이력, 그리고 summary. 이 summary가 뭐냐면은 어, 자소서의 압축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내가 뭐 이런 강점을 갖고 있고 이런 일을 해왔고 한 문단으로 압축시켜서 쓰는 겁니다. 참고로 요거 이력서 디자인은 구글에 검색을 해서 가장 저기 깔끔해 보이는 걸로 참고를 해서 만들었습니다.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윈도우에는 원래 기본 워드 프로세스가 없나요? 마이크로소프트 그거를 돈 주고 사야 되나요? 너무 야박하다. 무튼 그래서 섹션별로 한국어로 먼저 쓴 다음에 그냥 이거 이력서용으로 영어로 번역해달라고 했어요. 그럼 그게 끝입니다. 그런데 항상 지피티는 의심을 해야 돼요. 어, 특히 이 summary 부분을 잘 봐야 되는데 나한테 없는 정보를 말할 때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청소직에 지원한 적이 있는데 얘한테 일단 공고를 먼저 보여줬어요. 너가 좀 여기에 맞는 summary를 써봐 했는데 얘가 그 summary에 제가 자차를 갖고 있다고 쓴 거예요. 왜냐면은 그 공고에 자차 소유한 사람 우대한다고 써 있었거든요. 얘는 그래서 정직하게 공고에 아주 적합한 summary를 만든 거죠. 그래서 항상 summary는 좀 꼼꼼하게 읽어봐야 됩니다. 그리고 지피티한테 나에 대한 정보를 주지 않으면 너무 되게 보편적인 얘기만 늘어나요. 그래서 굉장히 지루한 자소서가 나올 수도 있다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일단 얘가 준 summary를 읽어본 다음에 어, 제가 좀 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다시 말을 했어요. 예를 들어서 나는 포토그래퍼로 지원을 한다. 그런데 나는 영상에 대한 경험도 있어서 다방면으로 일을 할 수 있고 넓은 시야를 갖고 있어. 이런, 이런 걸 좀 강조해서 말을 해줘. 아주 얘가 진짜 척척척 이렇게 다 써줍니다. 진짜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아, 그리고 이 추가 경험은 뭐냐면 관련된 경력은 아니지만 어, 어필하고 싶다 이런 부분을 추가 경력란을 따로 만들어서 넣었어요. 이것도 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. 유관 경력은 아닌데 이 사람들한테 좀 나의 장점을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걸 어디에 넣으면 좋을까 했더니 이 추가 경력란을 만들어서 넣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한테 이력서를 다시 보낸 다음에 철자 틀린 거 아니면 좀 어색하거나 이상한 거 그걸 다시 피드백을 달라고 하면은 끝입니다, 진짜로. 이거 한 세월 걸릴 거를 저는 거의 뭐 한 시간도 안 돼서 그냥 다 끝내버렸어요.
진짜 지피티 본사 어딨지? 그 방향으로 세 번 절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아까도 말했지만 지피티를 완전히 신뢰하면 안 되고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이에요.
챗지피티는 이력서 쓸 때도 좋지만 면접 준비할 때도 이렇게 이 회사에서 인터뷰를 보기로 했어. 이게 지금 공고이고 너가 이제 예상 질문이랑 답변 좀 뽑아봐 하면은 이렇게 뽑아줘요.
Are you comfortable? Are you comfortable? Are you comfortable? Enjoy since I truly enjoy cleaning. Good morning. Um, uh, sorry. Yeah, my name is Yesol. I don't have uh, formal cleaning experiences, but yeah, sure, because I really enjoy cleaning. I enjoy hands-on work and feel satisfied when I uh, see things get clean and organized. Okay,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 씨, 끝났다.
일단 그렇게 deep한 질문은 안 했어요. 뭐 준비한 것 중에는 청소하는 일에 꿈이 있고 한국에는 아직 청소 뭐 업계가 성장하는 산업이다. 그래서 내가 막 여- 거기 뭐 일원이 되고 싶다 그런 식으로 너무 거창했어. 챗지피티가 나 이렇게 만들었어.
제가 진짜 청소일을 너무 좋아해요. 엄마 내가 환경미화원 한다 그랬잖아. <laughs> 청소일 하고 싶다. 근데 진짜 경력도 없지. 그리고 차도 없지. 거의 뽑히기가 힘들어요. 아, 몰라. 끝났어.